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현재 장중이거든요. 네, 현재 장중인데 한 삼십여 분 정규장 남아있는 시장. 와, 근데 갑자기요, 여러분. 인디에프 <laughs> 보셨나요? 인디에프? 와, 갑자기 치고 올라가는데, 이 갑자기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아, 우리가 현재 진입해 있는 종목도 아, 요렇게 갈 거니까 <laughs> 잘 가지고 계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또 공부하면서 매매 진행할 종목 바로 화일약품이에요. 화일약품인데, 자, 마리아나, 독일에서 마리아나를 합법화를 하면서 이슈가 생겼고 그로 인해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를 체크하고 넘어가야 돼요. 우리가 오늘 수익을 냈던 에스씨엠 생명과학 상한가 진입했죠. 그죠? 에스씨엠 생명과학. 우리가 이거 우리, 어, 우리 오픈방에서 같이 매매를 진행한 거. 요때 들어갔어요. 요때. 그죠? 자, 그리고 아우딘 퓨처스는 뭐 밑둥가리에서 잡으신 분들은 더 크게 수익 나셨을 거고, 요때 추격 들어가셨던 분들도 크게 수익이 난 종목이고요. 요것 외에도 우리 현재 오픈방에서 같이 했던 경동도시가스, 그죠? 프로 이천, 다 좋은, 어, 푸른저축은행, 그죠? 어, 경동도시가스 계속해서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일에너테크도 마찬가지였고요. 그죠? 자, 그런데 이 종목들이 여러분 어떠한 이슈가 있어서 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물론, 물론 이슈가 있어야 되기는 해요. 이 뉴스가 나오면서 수급이 쫙 붙으면서 뉴스가 나오고 이 뉴스로 인해서 매수세가 붙고 그로 인해서 수혜 섹터가 이제 이, 이, 이 뉴스를 통해 갖고 수혜 섹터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매수세가 붙겠죠. 그러면서 상승을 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 뉴스가 예를 들어서 합법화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게요, 갑자기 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날 급격하게 결정이 된 걸까요? 어? 어디에서 만약에 뭐, 뭐, 뭐 방산주다. 그럼 뭐 어디랑 뭐, 뭐 계약을 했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우리 지금 진단키트 같은 경우에도, 응? 공부한 종목들, 뭐 미국에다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계약을 했는데 오백오십육억 억이, 어, 억, 억, 억인데, 계약 금액이 오백오십육억 억인데 최소 이천오백억 원 이상의 수익을 낼 거라고 하는 종목이 있죠. 그죠? 자, 이게요, 오늘 갑자기 결정이 되었을까요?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이미 얘네들이 이 진단키트를 갖다가 팔기 위해서 계약은 밀묻, 물밑 작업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을 것이며, 마리화나가 합법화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의회에서 이 부분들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고, 또 이로 인해서 어떻게 이게 합법화가 될 거라고 하는 긍정적인 신호들이 있었겠죠. 그러면 모든 종목에는 주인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즉 주인은 누구예요? 세력입니다. 세력들은 이러한 내용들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들을 내부적으로는 이미 정보력이 우리들보다는 훨씬 빠르기 때문에 알고 있을 것이고, 그거에 맞게끔 얘네들이 매집을 통해 가지고 상승시킬 준비를 맞춰놨던 종목들이었기 때문에 아우딘, 에스씨엠, 푸른저축은행 등등, 경동도시가스 등등 각각 우리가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들이 그런 식으로 매집을 이뤄놓고 뉴스가 나오거나 또는 그 이슈가 되면서 상승을 한 거예요. 그러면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가지고 온 종목 바로 화일약품인데, 얘라고 안 그럴까요? 얘가 갑자기 마리화나 합법화가 뻥 뜨면서 이렇게 간 걸까요? 그러면 이 전까지는, 이 전까지는 요 차트를 요렇게 볼게요. 요렇게, 요렇게만 볼게요. 요렇게만 볼게요. 만들고 있었죠. 흔적들을 남기지 않습니까? 이 차트에서는 흔적이 남기 때문에 이거는 속일 수가 없어요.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죠? 그리고 아, 추세 자체를 뚫지를 못했기 때문에, 상승으로의 추세를 뚫어놓지를 못했기 때문에 아, 조금 요렇게 연달아서 슬금슬금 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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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면은 우리가 매매를 한번 해볼까라고 했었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그냥 한 방에 한 방에 빵 치고 올라가는 바람에 요 자리는 놓친 거죠. 갭으로 뛰어갖고 올리는데 이거 무슨 수로 이거를 들어가서 잡습니까? 야, 이거 올라갔으니까 잡았어야 된다고요? 저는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 저는 못 잡습니다. 네, 안 잡아요. 굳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종목들 이렇게 매매를 하기보다는 밑에 있는 종목들을 잡는 거를 저는 더 좋아합니다. 그쵸? 자, 그랬는데 화일약품을 왜 자꾸 가, 다시 왜 그러면 왜 가지고 왔느냐? 얘가요, 여러분, 위에다가 지금 매달아 놨어요. 빨래 널듯이 위에다가 땅땅땅 매달아 놨는데 오늘이 위아래로 갭을 보면요, 십, 무려 십일 퍼센트예요. 수상하다. 수상하다. 아, 주봉 보세요. 그죠? 수상하죠? 엄청 수상하죠? 월봉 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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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이런 종목들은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그러니까 연습하기도 좋고 공부하기도 정말 좋은 종목이에요. 들어가서 이 종목을 하나를 내가 수익을 내갖고 지금 얼마예요? 지금 뭐 삼천 원에 들어가가지고 내가 삼천오백 원에 팔 거야. 아, 수익 냈어. 나 너무 잘했어. 이게, 이거 물론 수익 나는 것들도 중요하겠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아, 이러한 패턴들이 나왔을 때 상승이 나오게 되면 그 이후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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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가가 흘러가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을 할 수도 있고 공부를 할 수도 있고 거기에 더해서 수익까지도 낼 수가 있다라고 하면 금상첨화겠죠. 화일약품 관심 가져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얘는 지금 현재 이슈는 그거예요. 독일에서 마리화나를 가져다가 합법화를 한다. 개인 소비 목적, 개인들이 소비하는 목적으로의 대마초 합법화를 추진한다라고 하는 소식이 나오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 건데, 얘가 조금 전에 우리 월봉도 보고 주봉도 봤지만 상승을 할 타이밍이에요, 이제. 그죠? 여기 보시면 얘네들이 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렸어요. 이렇게. 이 물량 다 누구한테 있을까요? 얘네들 손절 때렸을 거 아닙니까? 개인들이 손절 때리고 누군가가 팔았을 거 아니에요. 이 물량 다 누가 가지고 있을까요? 누군가의 주머니엔 가 있겠죠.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있을 테니까. 변곡점이 여기에서 발생이 되면서 쭉 올려놨는데 여기에서 해먹었다고요? 누가 해먹었어요? 어디에서 모아서? 해먹은 사람 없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요거 뭐예요? 매집이죠. 매집 이후에 계속 내렸어요. 정말 하염없이 내렸습니다. 이제 좀 살아나나? 이게 얼마예요? 사천 원에 들어가서 기다리고 계시던 분들은 아유 이제 좀 살아나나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또 내려요. 환장하는 거죠. 피가 마르죠. 피가 말라요. 그리고 나서 다시금 여기에서 변곡이 발생을 했는데 이러한 패턴들이 비슷하게 지금 나오고 있다. 같은 패턴이죠. 보시면 여기 패턴과 요 패턴과 요 패턴이 지금 같아요, 여러분. 그죠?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세력 사무실에서 차트쟁이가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의심을 하겠죠. 개인들 입장에서는. 야, 야 보니까 어, 신기하다. 야, 여기랑 이렇게 상한가가 나온 자리랑 여기랑 자리가 똑같네. 어머 어머 그러네. 야, 여기서도 위에다가 매달아 놓고 있네. 그리고 나서 빼버렸네. 얘도 여기서 매달아 놓고 있다. 이렇게 빼는 거 아니야? 유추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세력의, 세력 사무실에 있는 차트쟁이는 뭐 폼으로 앉아 있나요? 이거 일부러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벌써 딱 나오죠. 오픈방에서 같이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러한 종목들을 가져다가 공부를 하시라고 제가 자꾸 이렇게 찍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대응 전략이 눈에 딱 들어와야 돼요. 그죠? 놓쳐서 되겠습니까? 그러면 하다 못해 하다 못해 배운 거라도 좀 써먹겠다라고 여, 여기처럼만 흘러간다라고 하면 삼 일째 쭉 내렸는데 여기처럼만 흘러간다라고 하면은 내일서부터 월요일서부터 얘 단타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일단 단타도 가능하겠죠. 지금 또 뭐 우리 장찐님 또 어 뭐예요? 인디에프? 아하, 예. 수익 내셨네. 예. <laughs> 잠시만요. 우리 이게 오픈방인데요. 예. 자, 축하. 어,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잘하셨어요. <laughs> 자, 어, 이렇게 같이 매매하시는 분들 참여하셔가지고 수익도 내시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우리가 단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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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놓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것도 가능하겠지만 단타가 아니다. 아, 이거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 N자형 패턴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N자형 패턴도 예, 어, 예, 뭐, 뭐예요? 어, 미리 전략을 짜놓고 얘가 하락을 했을 때에도 전략을 짜놓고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들어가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겠다. 딱 정해놓으면 마음 편안하게 매매하는 겁니다. 그죠? 우리 계속적으로 지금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여러분. 수익이 잘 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오픈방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 상황이 좋지가 않다라고 하는 건 알고 계시죠? 지금 이래요, 여러분. 지수 자체가요. 코스닥은 이렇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적으로 우리 오픈방에서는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절대로 남주는 거 아닙니다. 본인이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화일약품 진행을 할 테니까 화일약품 같이 매매를 진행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무료 체험, 무료, 그러니까 무료 이, 이 리딩이요. 진행해 드릴 테니까 오픈방으로 오세요. 음. 딱 한 일주일 정도, 새로 들어오신 분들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어, 무료로 여러분들 어? 지금 무료로 진행하고 있잖아요. 음. 체험하실 수 있게끔 어, 종목 추천과 함께 계속해서 수익 만들어 가실, 가실 수 있게끔 어, 종목 추천과 함께 어, 관리 같이 공부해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냥 한 종목 들어가서 수익 내고 나오는 거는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주식 오늘만 하고 안 하실 거예요? 앞으로 한 달만 하고 안 하실 건가요? 아니시죠? 계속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매번 수익을 낼 수 있는 무기를 장착을 하셔야죠. 그죠? 무기를 딱 장착을 해놓고 내가 정해놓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매매하셔도요, 여러분들 예, 얼마든지 마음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해갖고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좀 짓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수익 나온 것들만 해도 엄청나요. 오늘 뭐, 뭐, 뭐 상한가, 이제는 뭐 상한가 들어가도 그냥 그러려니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최근에 상한가 몇 개 먹었습니까? <laughs> 그죠? 자, 오픈방 입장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좌측에 있는 요 번호 있죠? 이 번호로 여러분들 화일약품이라고 보내주세요. 화일약품. 그러면 문자로 여러분들이 화일약품 해가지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문자 확인해가지고 카톡으로 보내드려요. 우리 그 링크, 오픈방 링크 뭐 보내드릴 테니까 리-, 어, 입장하셔서 여기에서 화일약품 같이 다른 분들과, 다른 분들과 함께 화일약품 같이 매매를 한번 진행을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좌측에 있는 번호로 화일약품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어, 주말 통해 가지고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이 이제 정규장 한 십삼 분 정도 남았는데 오늘 장 마감 자리 어떻게 잡히는지 확인하고, 어, 이렇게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너무나 수고들 많으셨고요. 다음 주도 파이팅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였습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